Hey, Mr. Tambourine Man, play a song for me. I'm not sleepy and there is no place I'm going to. Hey, Mr. Tambourine Man, play a song for me.
예, 다시 저희가 왔습니다. 이번에 나눌 이야기의 주제는 위로라고 할까요? 왜냐하면 저도 나이가 이제 내년이 환갑인데 <laughs> 옛날 환갑하고 다르지만 나이가 들면서 뭐 제 자신의 변화도 있지만 주변에도 똑같이 변화가 많고 우리 일생을 경조사로 이렇게 얘기한다면 젊을 때는 자기와 친구들의 결혼식에 열심히 막 하다가 뜸하다가 그때 뭐 돌잔치 좀 하다가 그 다음에 뜸하다가 부모님 상 당하는 것과 함께 거의 자녀 결혼식들에 다니고 근데 조금씩 이제 늘어나는 게 부고 오는 걸 보면 딱 왔는데 제 후배 이름이 있어서 아니 또 아버지 돌아가셨나 보다는데 괄호 열고 본인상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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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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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럼 깜짝 놀라서 아, 이 친구가 그렇게 병을 앓았구나 이런 걸 알게 되는데 이제 우리 나이 때는 언제 죽어도 그 요절이 아니다 이런 말을 할 정도로 많은 병을 앓게 됩니다.
그래. 음, 음, 음.
또 그것 때문에 일찍 이제 인생을 마감하는데 부모님 돌아가시고 이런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가서 위로 드린다는 게. 근데 본인이
내추럴하게 받아들이는데.
본인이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저도 지금 자주 연락하는 분이 암 말기라서 언제 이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인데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는 때가 많거든요.
음, 음,
저보다는 좀 더 경험이 많으실 텐데 어떠세요?
그래.
그런 게.
어떤 의미에서는 이게 고령화 사회고 인간의 수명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길어질 수 있고 그런 기대 속에
예. 예, 예. 음,
그것이 부정적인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 이제 요소들이 있다 하더라도
음,
약간의 뭐 장밋빛 그게 있어요.
음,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원하던 영생불사의 <laughs> 그런 꿈까지 이 꿈이 아니네?
음. 예,
라고 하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이중적으로 또 다른 지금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예기치 못한
음, 음,
생명의 단절이 찾아오는데 그러니까 받아들이기가 더 힘들어진 거예요.
음, 네. 아, 그렇죠.
예, 이 갭이 굉장히 커졌어요.
맞아.
자기 생명을 계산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저마다.
그렇죠.
나도 혹시 100살, 아, 뭐, 그러면 좀 운동을 더 해야 되나?
어, 음, 음, 음,
뭐 이러고 있는데 이제 친구의 비보가 날아들면
음, 음, 음,
그게 거기 연민이나 뭐 애통함과 동시에 자기의 삶에 대한 판단이 갑자기 정지되는 순간이 오는 거죠.
음, 네, 음,
예전과 같은 지금 쭉 통과 의례들을 얘기하셨는데 그걸 쉽사리 받아들일 수 없는, 그리고 그 통과 의례들이 옛날에 사회적으로 서로 그것에 대해서 기념하고 기억하고 뭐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해왔어요.
음, 네, 음, 음,
근데 지금은 거의 다 시스템으로 처리가 되니까
네, 그렇죠.
자기도 그렇게 처리된다는 생각이잖아요.
<laughs> 음,
그 친구도 그렇게 처리된 수 있는 것이고, 그런 거에 대한 애통함과 억울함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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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최근에 많이 갔어요, 친구들이.
음, 음,
응? 지금 또 많이 아픔을 안고 사는 친구들도 있고, 그걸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친구도 있지만 대부분은 황당해하고 있고, 뭐 특히 주변이 가족들이 황당해하고 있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위로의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고 있어요.
음, 음, 예, 예, 음, 음, 그렇죠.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보면 젊은 사람이 이렇게 죽었는데 아내가 올리잖아요. 그럼 댓글이 위로 같은 말이 없어요. 다 그냥 인사야.
아,
그럼 뭐라고 말을 <laughs> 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사람들이.
그, 뭐, 최근에도 이렇게 지인이 갑자기 아파서 힘들어하는 상황을 접하셨다고 들었는데, 처음에 그런 얘기 들었을 때 상당히 당혹스럽잖아요. 그리고, 예, 나도 같은 나이라면, 남 얘기 아닐 테고, 그런 두려움도 올라오고, 아주 복잡한 마음으로 대면을 해야 될 텐데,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글 쓰는 거하고 또 직접 눈을 마주치는 것도 다를 텐데, 그 상황을 어떻게 내가 맞이해야 될까요?
아유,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고대로부터는 무슨 그 율법적인 관점이나 그런 죄가 많아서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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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친구가 죽었어, 아니면 아프대 라고 하면 걔가 어떻게 살았길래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렇지. 음,
나도 그런 생각이 들죠.
음,
그 멀쩡하던 애가 뭐 이렇다면 혹시 무슨 일이 있었어?
음, 음,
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나 뭐 하긴 주변 사람들이 볼 때는 예기치 못한, 설명할 수 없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네, 음, 음,
근데 그것을 우리가 그냥 아유 뭐 이건 하늘에 달린 일인데 라고 넘어가기에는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까지 겪지 못했던 문제투성이거든. 응? 그 문제들을 떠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응? 그러면서 사람들은 만약에 이제 그 아내한테 아, 내가 친하게 지내던 그 친구가 그렇게 됐대.
음,
아내는 그 당신도 좀 조심해.
음,
이런 얘기 듣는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곧바로 자기 문제가 되는 거죠.
음,
응? 그러니까 이게 그냥 무슨 하늘에 달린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어떤 걸 선택하면 어떤 삶을 살게 된다.
음,
이런 걸 어떤 유형들이 좀 생긴 게 아닌가.
음, 음,
그래서 아, 그 친구 뭐 그렇게 욕심내더니, 응? 뭐 그 갈 자리가 아니었지 거기가. <laughs> 아니면 뭐 그러니까 그 사람 너무 착해가지고 그래.
음, 네, 음,
당해서 억울하게 이런 등등의 이제 나름의 스토리텔링이 생겨요.
음,
근데 그 스토리가 있다 하더라도 장례식장에서 그걸 얘기할 수도 없고,
그렇죠. 음,
혹은 문병을 가서 그걸 얘기하기도 어렵고, 다만 롤플레잉을 할 뿐이에요.
음,
그래서 나는 진짜 친구가 있어야 된다.
음, 음,
만약에 내가 죽어도, 내가 암에 걸려도 친구가 있어요. 친구한테는 아, 내가 아픈데 나 받아들이고 뭐 이렇게 할래?
음, 음,
를 얘기할 수 있어요. 아내한테도 얘기할 수 없는 걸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렇지 않고는요, 가족한테 얘기하기 힘들어요. 가족이 기대하는 것도 있고.
음.
예?
그게 본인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어요? 자기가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그렇게 누군가한테 고백하는 게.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당한 문제니까 내가 그걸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음, 네, 음,
그 해석을 하고 있지 않으면
네,
doing nothing인 거예요.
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그걸 받아들여요.
음,
내가 끝까지 살아남겠다든가, 아니면 이걸 받아들이고 그동안 뭘 하겠다든가, 뭘 아니면 내가 그러면 마무리를 이렇게 해서 장례는 이렇게 하겠다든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거를 얘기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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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니들이 알아서 해라.
음,
그거는 편한가? 안 그래요. 옛날 사람들은 묘자리를 어떻게 하고 뭐 다 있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죠. 음,
근데 이거 잘못 말하면 쌈 나요. 또.
음, 음,
<laughs> 야, 그 선산에 네가 묻힐 때 어디냐. 이게 싸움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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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들어줄 친구.
음, 음,
우리 지금 만드시라.
음,
라고 <laughs> 나는 얘기를 하고 싶어.
음,
예? 저는 진짜 친구라고 생각하면 찾아가요.
음.
찾아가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 준비됐어? 라고 얘기합니다.
아.
예.
근데 만약에 본인이 못 받아들이고 막 온갖 복잡한 감정에 뒤틀려 있어요.
네.
억울하기도 하고 뭐 공포감에 시달리면서 막 살고는 싶고 그런데도 또 막 너무 절망 이런 상황에서는 또 준비됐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없는.
그걸 이제 옛날에는 다 그 사제들이 감당을 했다고요.
예. 음,
사제들은 하나님의 뜻이 그러니까 받아들여라.
음, 음, 음,
설득을 하고 네가 여기 끝이 아니다.
음,
라는 새로운 전망을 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어떤 결단을 하도록 도와줍니다.
음, 음,
그리고 임종 목회라는 것도 있고 해서 죽기 전에 그 고비를 넘기기 힘드니까 그걸 도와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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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권위가 이제 사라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나는 그 역할을 친구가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예, 음, 음,
응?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집착이 있죠. 집착이 있고 막 그런데 그러니까 종교를 갖는다는 의미는 이미 죽음을 준비한다는 뜻이죠.
음, 네,
누구나. 그래서 난 뭐 그런 의미에서는 아직 종교의 의미가 살아있다.
음,
라고 보는데 탈종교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이제 종교 선택한 사람이 적어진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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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이제 종교가 그만큼 어떤 그런 역할을 못한다는 뜻이고, 그럼 다른 대체의
음, 음,
방법이 필요한데, 첫째는 자기가 죽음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병이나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해야 돼요.
음, 음, 예,
그 인간에게 병이라는 게 뭐냐?
음, 음, 음,
또 이렇게 시간이 정해진 게 뭐냐?
음, 음,
그것을 무슨 그게 뭐 도덕적 가치나 어떤 그 철학적 가치도 있겠지만 미학적 가치도 있어요.
음, 음, 음,
어떤 게 아름다움이냐? 인간은 그런 제한이 있어서 아름답고 무한하다면 아름다울까? 뭐 이런 미학이 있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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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스스로가 준비하는 것이 있을 때 친구가 준비됐니?
예, 음, 예,
라고 얘기하기 좋아요. 안 그러면 말을 꺼낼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음,
막 그 억울함과 한으로 막 똘똘 뭉쳐있는데 거기다가 아니 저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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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준비된 것 같은데 내가 그걸 받아들여 주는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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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친구야, 네 생각대로 해. 맞아. 그렇게 하는 게. 그래, 장래에는 내가 책임질게.
음,
내가 사람들한테 알리고, 아, 뭐 아들 있으면 아들이 하고, 그럼 내가 뭘 할까?
음, 음, 음,
뭐 이런 걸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세상이 널 기억할 거야. 아니면 이렇게 해서 기억하도록 내가 할게. 왜 내가 널 아니까. 혹은 네가 무슨 얘기를 하면 내가 알아듣잖아. 라는
음,
친구가 필요하다.
음,
이건 사제를 대신하기도 하고, 이는 가족을 대신하는, 가족들은 다 그냥 부담이에요.
음,
장례비 어떻게 납골당을 할 건지, 무슨 또 암인데 어느 병원으로 모셔야 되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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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보니까 종교가 정말 그 점에서는 핵심적인 역할을 해왔네.
해왔죠.
예.
해왔죠.
근데 지금은 탈종교의 시대라서 많은 것들이 다른 걸로 대체가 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대체가 안 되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잘, 예,
그러니까 대체를 못 하고 있는 거죠.
음, 예,
묶여 있는 거죠. 종교라는 그 신화 속에 아직도 우리가 죽음이라는 문제를 그렇게 해소하고 있는데 그런 시대는 가고 있다는 거죠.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을 일단 영화 속에서 본다고 치자고요.
음,
누군 저 죽는 게 진짜 아름답고 내가 흠모하기까지 할 수 있는데 그게 반드시 무슨 도덕적이고 막 무슨 순결했고 이런 것만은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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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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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어떻게 살면 저렇지?
음, 음,
라고 하는 통합적인, 그러니까 영성적인 관점이 필요한데 그 영성이라는 말조차도 지금 종교를 넘어서서 어떤 spirituality, 그러니까 인간이 이제 갖춰야 될 모든 덕성의 총합 같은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네,
예?
그런 것을 키워줘야 된다, 그죠? 어렸을 때부터 그런 영성적 교육을 한다는 거는 바로 그냥 끝내 살아남기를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그 옛날에 이집트에서는 잔치가 끝나면 참 묘한 ritual이 있었대요. 이게 시체인가 관인가를 다니고 가지고 이렇게 잔치가 끝나는 데를 돌아다녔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죽음을 기억하라 뭐 늘 그런 얘기 해왔지만 그걸 구체적으로 이렇게 몸에 의뢰를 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죽음에 대해서 종종 생각하세요? 보통 네가 내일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갖고 살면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살 거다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그런 게 도움이 될지.
나는 거의 그런 편이에요.
그래요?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살아있는 게 너무 좀 신기하고
음, 음,
내가 뭐 별로 하는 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 세상에 도움이 되나? 하는 생각도 해요.
음,
그러니까 요즘 그래도 손자를 보니까 내가 조금 덜 미안하고 <laughs> 그러고 사는데 내가 밥을 먹잖아요.
음, 음,
살려고.
음,
근데 밥이 어디선가 왔어. 내가 일을 했던 뭐 어쨌든 밥이 왔어. 아, 오늘은 살려주시구나. <laughs> 그리고 이제 밥을
음,
먹는 거죠. 근데 실제로 생각해봐요. 내가 살아있다라는 거는 온갖 것의 복잡한 그 결합에 의해서 살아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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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포들과 뭐 외부적인 요인들, 복지, 뭐
음, 그렇죠.
이거 어느 하나라도 뭐 삐끗하면 가는 거예요.
음, 음, 음,
<laughs> 신호등 뭐 등등 있잖아.
그렇죠.
야, 이게 살아남는 거지, 그러니까. 그럼 이 복잡성을 내가 다 계산할 수도 없고 예측할 수도 없고 내가 변경하기도 어려운데 지금 살아있는 거죠.
음, 그렇죠. 네, 네, 음,
그러면 이거를 내일 내가 사는 것에서 어떤 감동을 느낄 수는 없어요. 응? <laughs> 알 수도 없고 계산될 수도 없는 지금 살아있는 것에서 감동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당신의 감동은 어디서 오느냐? 지금 여기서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난 그 죽음이라는, 우리 집사람한테 물어봐. 죽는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
음,
뭐 죽으면 가는 거지. 아주 심플해요. 워낙 그렇게 복잡한 <laughs> 양반이 아니니까 근데 시골에서는 다 그랬어요.
그렇죠.
죽을 때 가는 거예요. 뭘 복잡한 막 가치와 뭐 이런 게 <laughs> 없어. 아, 우린 힘들어진 거구나. 죽는 것도 힘들어지고, 아는 것도 많고, 뭐 이렇게 공부도 많고, 욕심도 많고. 그럴수록에 죽는 거에 대해서 더 생각해야 되고, 매일매일 생각해야 되지.
예.
그래서 일단은 과학적으로 이제 그 접근을 하잖아요. 죽음이라는 거가 되면 이제 물리적으로 끝나는데 이것이 뭐 이렇게 재를 뿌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돌아온단 말이야?
그렇죠.
<laughs> 그거는 가능해 보이지 않고. 그런데 요즘 양자역학에 의해서 평행우주에 대한 얘기도 나온단 말이에요.
예.
근데 딴 데서 살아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여기 존재하는 거는 단지 정보에 불과하다라는 이야기도 한다고요. 정보 우주. 응? Info universe인가 뭐 해가지고. 아, 근데 여기서 내 신호가 딱 끊어지고 딴 데. <laughs> 근데 이거를 옛날에는 이게 종교적 언어예요. 그렇잖아요. 영생, 천국에 가는 거고.
그렇죠. 환생 뭐.
근데 그걸 왜 과학자들이 얘기하고 있죠? 과학자들이, 아, 기독교인들인가? <laughs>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이 시대의 죽음에 대한 담론에 대해서 정면으로 내가 그걸 공부하고 알아보려는 노력도 필요하다. 응? 그렇게 했을 때 그것에 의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런 등등을 통해서 전통과 이런 것들을 통해 새로운 상상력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차피 내 상상을 사는 거다. 내 상상 속에서 죽어요. 죽음을 모르니까. 그러면 끝인데 뭐 고민이 있어? 내 상상 속으로 들어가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 임박했을 때 아니면 어떤 뭐 이른바 무슨 시한부 선고라고 할까 그런 거 받았을 때 오는 확 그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상상의 산물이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끝이라고 생각하면 두렵죠. 당연히 두렵죠. 응?
어떤 이를테면 스티브 잡스가 일찍 죽었다 그래요.
음.
근데 스티브 잡스는 내가 딱 듣는 순간 뭐 일 다 하고 가네 뭐 이런 느낌이 있어요.
<laughs> 네, 그렇죠.
막 불살랐잖아 이렇게. 그걸 자기가 그렇게 받아들이면 가는 거죠.
음, 음,
나 다 탔다. <laughs> 그러고 가는 거죠.
네, 음,
이게 스토리텔링인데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갖고 있어야 된다.
예, 음,
자기가. 응? 꼭 무슨 내가 어떻게 죽을 거야 무슨 뭐 그렇게 안 하더라도 난 죽음이라는 걸 이렇게 생각해 라는 건 있어야 돼.
음, 예, 예, 음, 음, 음,
옛날에는 목사나 이런 분들이 죽을 때 자, 내 손을 잡으세요. 그리고 이제 빛이 보이십니까?
음,
그러면 내 엄지손, 뭐 내 손을 이렇게 누르세요.
음, 음, 예,
뭐 이런 거 한다고. 상상을 불러 일으키는 거죠.
음, 예,
대부분 보인다 그래요.
그렇죠. 예,
그건 집단무의식 같은 게 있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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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그걸 받아들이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그거를 죽을 때 가서 목사에 의해서 상상력을 만들지 말고 미리 자기가 <laughs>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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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음,
내가 무슨 뭐 양자 물리학을 하는 박사가 아니고 뭐 아니라 하더라도 그 상상력에 도움이 됩니다.
음, 그렇죠. 예, 우리 한국이 2020년이 코로나 때문에 좀 묻혔지만 실제로 굉장히 중요한 변화가 출생자보다 사망자가 많아진 첫 해거든요.
음,
역사상 처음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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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전쟁이나 전염병이 아닌 이유로 이렇게 사망자가 더 많아지는 건 정말 드문 일인데 한국이 생각보다 빨리 이게 왔고 지금 30만 명 이상 1년에 죽고 27만 명 정도 금년 같은 경우에 소산다사의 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옛날엔 다산다사였다가 그다음에 다산소사, 그다음에 소산소사, 소산다사 이렇게 이제 네 단계의 마지막 단계에 우리가 들어왔는데 옛날에 무병장수 얘기했지만 요새는 유병장수 이런 얘기할 정도로 아픈 기간도 길어지고 그러니까 지금 말씀 들으면서 우리가 많은 그 상상을 접하고 그런 것을 자기 걸로 받아들이고 하지만 이 죽음에 관해서는 여전히 이렇게 회피하고 있는 이런 게 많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편하게 죽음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자리들을 미리미리 많이 갖는다면 좀 훨씬 더 그 자기 현재를 살아가는 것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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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갑자기 심각해져요. 죽음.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래기라는 게 있대.
음, 음, 음.
우리나라 그 장례를 가짜로 해.
아, 가짜로.
예,
<laughs> 아, 그게 다시래기예요?
다시래기.
어,
그렇게 하면 이제 뭐야, 죽을 때를 미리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린 너무 무거워. 죽음이라는 문제를 무겁게 다뤄요. 거기 해학이나 유머 이게 있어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어? 아, 나는 <laughs> 이렇게 죽겠네. 어? 야, 너는 뭐 금방 죽을 것 같은 놈이 뭐 이렇게 죽음이라는 문제를 우리 말은 다 죽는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아우 죽겠네 하고 죽음이라는 걸 자연스럽게 늘어났어요, 일상에. 근데 어느 새부터 죽기 싫어.
그렇죠.
사람들 왜? 좋은 게 너무 많아.
그렇죠.
<laughs> 이 세상이 갑자기 내가 연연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럼 빨리 죽으면 얼마나 억울해.
그렇죠.
근데 되게 돈 벌려고 그렇게 고생하다 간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렇죠.
더 억울하죠.
그러니까 고생을 한 건 옛날에도 비슷할 텐데 지금도 고생한 사람 많고, 근데 이 욕망이 엄청나게 커지니까 미련이 많고 그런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예. 그 노예들의 장례식, 뭐 뉴올리언스의 재즈 그 고향에 보면 예, 제주 그 장례식 할 때 막 다 춤추고 우리나라 진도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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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나라에도 그런 전통이 있는 걸 보면서 아, 죽음도 하나의 그냥 축제처럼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건데, 예, 예.
음. 그렇죠. 미학적 측면을 생각해 보시라.
그렇죠. 예. 아, 여러분이 좀 유머에도 사형대 유머 이런 게 있거든요.
어, 맞아요.
그 아주 중요한 장르인데 예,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죽음을 좀 거리두기 하면서 풍자도 해보시고 그러면 훨씬 더 오늘 하루하루가 재밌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음, 음, 음. 네.
예, 오늘 심각한 이야기인데 예, 유쾌하게 좀 마무리하는 그런 자리가 됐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laughs>